여러분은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이천이십 년부터 시범 도입된 고교학점제는 이번 연도 입학생들에게 전면 도입되었습니다. 현재 교육정책은 교육과정 변경, 성취평가제, 미이수제도, 내신 오 등급제 도입, 이십팔 학년도 대입 개편 등 다양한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당사자로서 고교학점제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직접적으로 교육정책 개편을 겪는 학교 내 구성원들의 의견이 더 많은 곳에 알려졌음 하여 고교학점제에 대한 현재 상황과 인식을 주제로 탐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주제의 탐구 목적은 학교 구성원들이 바뀐 교육정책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파악하고 이에 생기는 어려움과 애로사항 등을 모아 현장 관계자의 의견 수용의 필요성을 널리 알리는 것입니다. 고교학점제란 학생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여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 학점을 취득하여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교육부에서는 고교학점제를 통해 학생들의 동기와 흥미를 유발하고 자기 주도적인 변화를 이끄는 것을 기대하였습니다. 현재 일 학년은 고교학점제 전격 도입 학년이고 고등학교 이, 삼 학년은 시범 도입 대상 학년입니다. 저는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에 대한 차이를 보기 위해 일 학년과 이, 삼 학년 그리고 이러한 변화를 모두 겪는 교사까지 세 집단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바뀐 교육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설문하였습니다. 세 집단 모두 고교학점제와 내신 오 등급제가 각각 사십삼 점 이 퍼센트, 사십사 점 육 퍼센트로 거의 비슷하게 부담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바뀐 교육정책에 대한 의신, 인식을 묻자 세 집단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부정적으로 생각함에 동의하였습니다. 특히나 교사는 단 한 명도 고교학점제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음이 눈에 띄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는 총 네 가지의 의견이 나온 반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는 추각하여 총 아홉 가지의 의견이 나와 다양한 시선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세 집단이 고교학점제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향후 고교학점제의 시행 방식에 대한 질문에 일, 이, 삼 학년 모두 모두 잘 모른다의 오십 퍼센트가 넘게 답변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에게 고교학점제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줘야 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세 집단 모두 고교학점제 도입 후 예상되는 어려움에 대한 답변의 순위가 같았습니다. 그중 불확실한 진로로 과목 선택에 어려움을 겪음이 삼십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 집단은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고교학점제 도입 이후 학생들의 학교생활이 나아지지 않았다고 답변하였습니다. 나아지지 않았다고 답변한 학생들은 많은 이유를 적었으며 자퇴나 자살을 생각하는 학생이 많다고 기재하였습니다.
이는 교사 또한 동일하였습니다. 학생들은 고교학점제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진로 연계의 부담을 줌을 답변하였습니다. 교사들은 지나치게 많은 과목수를 문제점으로 삼았는데 이는 수업 부담이, 수업 부담이 커짐을 이유로 볼 수 있었습니다. 어느 부분이 힘든가라는 질문에 일, 이, 삼 학년 학생들은 모두 진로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과목을 선택하는 것을 가장 많이 선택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답변과 달리 이 순위의 비율이 크게 다른 것은 아직 일 학년은 이동 수업을 자주 하지 않고 이, 삼 학년은 일 학년과 출결 방식이 달라 두 집단의 답변이 크게 차이가 났다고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학생들은 현재와 향후 고교학점제 도입에 대해 반대 의견을 표했습니다. 반대 의사를 드러낸 이유는 지금까지 설문조사에서 나타난 많은 어려움과 힘든 부분의 이유와 거의 동일하였습니다. 찬성 의사를 드러낸 이유로는 진로가 결정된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된다, 충분한 준비를 충분한 준비가 된다면 좋은 정책인 것 같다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답변한 고교학점제에 대한 추가 의견을 워드클라우드로 정리하여 학생들이 바라는 것을 시각적으로 눈에 띄게, 띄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학생들은 여러 이유로 원래 입시 체제가 낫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교사 또한 오 등급제와 최소 성취 기준, 대입시험 등에 대해 현실과 동떨어진 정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학교 구성원들은 대부분은 현재 고교학점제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새로운 교육 정책을 도입하기보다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을 조사하여 새로운 교육 정책에 대한 부담을 줄이는 게 우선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학교 내 당사자들의 의견이 다음 교육 정책에 반영되길 바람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